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코스피 커버드콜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가장 완벽한 커버드콜의 형태를 지니고 있는 게 제가 보기에는 코스피 커버드콜입니다. 어, 여러 가지 커버드콜을 조합해서 만드는 부분들을 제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한 가지 커버드콜 하는 것보다 커버드콜을 오히려 분산시켜서 커버드콜의 분산 투자 전략을 이용하시게 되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위험을 분산시키면서 배당을 비슷하게 받는 이제 그 형태로 어, 여러분들 제가 한 이, 삼 일 정도 있다가 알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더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커버드콜 코스피 준비해본 내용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월 삼십일일이 기준일입니다. 칠월 삼십일일이 기준일이고 얘는 칠월달 달력입니다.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D 플러스 이 일 결제다 보니까 자, 칠월 이십구일까지 보유를 하셨어야 되고 삼십 일부터는 매도가 가능합니다. 얘는 배당 락일이라고 해서 어, 삼십 일에는 매수를 하셔도 배당을 못 받는, 삼십 일 마찬가지입니다. 배당을 못 받습니다. 이십구일까지 결제된 보유분에 한해서 팔월 이일 날 배당이 나오는데 그 배당 금액이 백오 원, 백삼 원, 백오 원, 백오 원 역대 최고의 배당액을 기록하는 지금 칠월에 결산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엑셀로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일 점 공삼 요걸 다 더하게 되면은 자, 연율로 나누게 되면 십이 점 삼삼육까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어, 한번 본인들의 시뮬레이션을 해보시면은 월 배당은 일 점 공사잖아요. 그래서 칠월 배당은 한 주당 백육 원이 나옵니다. 자, 주당 만 이백 원의 평균 단가를 가정했을 때 투자 금액은 천만 원, 천 주, 그 다음에 삼천은 삼천 주, 오천백 하게 되면 오천 주고요. 만 주면은 일억이 조금 넘어가는 숫자인데 연간 배당이 십이 퍼센트가 나오다 보니까 와, 금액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천 주만 하셔서 천만 원을 투자하셨다고 하더라도 월간 배당이 십만 원씩 나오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자, 스타벅스 오천 원짜리로 환산했을 때 아침마다 커피를 한 잔씩 주는 이제 그런 형태가 된다라고 스무 잔, 스물한 잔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영업일 기준으로 이십 일이니까 커피 한 잔씩 받을 수 있는 이제 그런 배당이 나오게 되고, 자, 오천 주만 투자하시게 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육백만 원이 이자가 나오게 되고 연으로 월간 배당으로는 오십삼만 원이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들 오천만 원으로 월세 수입을 기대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배당에 그 반드시 들어가야 될 포트폴리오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포트폴리오를 나눌 때 있어서 주식과 뭐 채권, 리츠, 그다음에 공모주 이렇게 나눠드리는 경우를 제가 많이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커버드콜의 이티에프만으로도 배당 조합을 하게 되면은 와, 생각보다 괜찮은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조금 더 제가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주 되면은, 만주가 되게 되면 백만 원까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코스피 커버드 콜 보시면은 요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주 이상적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요렇게 조금 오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 설명을 드릴게요. 어쨌든 배당락이 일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가는 영 점 육삼밖에 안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주가는 좀 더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제피가 이 코스피의 커버드 콜에 비슷한 형태를 좀 띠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보세요. 코스피는 기본적으로 박스권에 형성이 되어 있고 지금 최근에 약간 올라갔다가 다시 박스 근처로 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옵션을 매도하는 커버드 콜 형태 같은 경우에는 이 다섯 가지 특징이 있어요.
커버드 콜에 유리한 그런 형태인데 상승이 제한되었을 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변동성이 낮아야 돼요. 코스피처럼 많이 안 움직여야 되고요. 상승이 제한되면은 물론 상승하면 좋긴 좋은데 커버드 콜에서 이 콜옵션의 매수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콜옵션 매도 부분이 손실을 좀 보전해줘야 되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많이 오르는 거는 좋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고배당주, 기본적으로 배당이 높으면 주식을 보유할 때 어느 정도 완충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슈드나 제피나 뭐 이런, 어, 미국의 다우존스의 배당주처럼 고배당이 나오면 더할 나위 없이 좋다라는 거. 그리고 시장이 하락할 때는 커버드 콜의 어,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커버드 콜의 프리미엄 수익 때문에 하락을 방어하는 역할이 있는 거고, 횡보하게 되면은, 어, 하락도 아니고 횡보를 하게 되면은 가장 좋은 시나리오입니다. 주식은 주식대로 오르고 그다음에 커버드 콜의 프리미엄은 또 얻는 구조다, 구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피가 이런 형태로 잘 운영을 하는데, 자, 코스피가 이런 형태로 따라서 잘 운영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원래는 케이비스타 이백 weekly covered call이었는데 얘네들이 케이비스타라는 이름을 빼고 라이즈라고 바꿨어요. 그래서 조금 혼란스러운 그런 시기인데 에이스나 솔이나 뭐 타이거처럼 이런 걸 따라하려고 만든 것 같은데요. 아주 별론 것 같습니다. 헷갈려요. 아무튼 이렇게, 어, 기초지수에 투자를 하게 되는 주식을 가지고 커버드 콜에 추가적으로 수익을 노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콜옵션에 에이티엠 매도를 하고요. ETF 이런 설명들은 제가, 어, 이 결산 시간에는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이렇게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게 하고, 자, 에이티엠 지수로 하게 되고 총보수가 영 점 삼입니다. 근데 여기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요거예요. 자, 커버드 콜에 대한 추가 위험이고요. 기본적으로 주식에는 육십 퍼센트 이상을 투자합니다. 그리고 파생에는 사십 퍼센트 미만을 투자를 하게 되는데, 아, 찾을 수 있을까? 월로, 어, 여기 있네. 월요일, 목요일. 그러니까 지금 기본적으로 옵션은 월 만기예요. 먼슬리 옵션이 기본인데, 어, 지금은 좀 더 발전이 돼서 월요일 만기, 주 만기거든요. 위클리가 결국 주잖아요. 월요일 만기 옵션도 있고요. 목요일 만기 옵션도 있어요. 그러니까 월에, 아니, 주에 두 번의 옵션 만기가 있다라는 겁니다. 월, 월 옵션 따로 있고요. 그러니까 얘를 일주일에 두 번씩 사 주 하면은 총 여덟 번을 매도를 하잖아요. 그래서 콜옵션에 대한 매도 프리미엄이 계속해서 들어오는 그런 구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운영하는 게 지금 이 타이거에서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라고 있거든요. 얘는 뭐 커버드 콜이라고 이름이 써있지도 않고 뭐 코스피 이백이라고 써있지도 않지만 얘는 기본적으로 코스피 이백의 커버드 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근데 제피가요, 어, 왜 유명해졌냐면은 우리나라 타이거 칠, 타이거 삼, 뭐 탑, 뭐 타크, 테크 탑 텐, 십 퍼센트 프리미엄 이런 것처럼 배당을 고정적으로 하지 않고 수익이 잘 나오면 배당을 주고 안 나오면 배당을 줄이고 이런 형태로 제피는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얘가, 얘가 딱 그런 짝입니다. 자, 보시면은 배당이 육십 원 정도 나오고 있긴 한데 성과가 좋지 않으면 배당을 좀 줄이는 그런 형태가 돼요. 그래서 딱 어느 정도의 배당을 확정 짓지 않고 배당을 좀 유동적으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티엠은 오 퍼센트인데요. 지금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옵션이 주간에 두 번씩 있다 보니까 오티엠은 외가격에 있는 오 퍼센트의 가격이 떨어져 있는 걸 매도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꽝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콜옵션을 매도하는 입장에서는 꽝이 많은 게 좋으니까 일단 요 옵션을 자주 이용해서 수익을 얻는 그런 구조다라고 생각, 생각하시면 되는데, 얘를 왜 말씀을 안 드리냐면요, 거래 대금이 매우 매우 작아요. 이거 보시면 일억 팔천이잖아요. 음. 그래서 사실은 얘는 지금 우리로서는 좀 정성이 좀 맞지 않다. 숫자에다가 십 퍼센트 배당, 십오 퍼센트 배당이라고 써놔야 인기가 많다라는 겁니다. 얘도 이런 것도 있다라고 설명을 좀 드리고 싶고, 어, 주식은 기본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성전자 비중이 매우 커요. 그리고 라이즈 이백은 케이비의 코덱스, 아, 케이비이의, 아니 저기 뭐야, 케이비의 ETF, 코스피의 이백의 이티에프를 추종하는 전략인데, 라이즈 이백 같은 경우에도 삼성전자 비중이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비중이 너무 커요. 그래서 주가가 이 두 종목에 좀 영향을 받는 경우들이 좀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현대차랑 이런 거는 비중이 좀 작죠. 어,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그래서 얘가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코스피 이백 커버드 콜입니다. 제가 줄였어요. 자, 코스피의 성과 비교를 해볼게요. 자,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앞에 거는 코스피 커버드 콜이고요. 뒤에는 코스피입니다. 자, 제가 칠월, 아이고, 잘렸네. 칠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까지를 정확하게 비교를 해본 건데요. 자, 보세요. 자, 초과 수익입니다. 조금 글자를 제가 잘못했네요. 초과 수익인데, 자, 보세요. 코스피 커버드 콜이 코스피 지수에 대비해서 거의 대부분의 서-, 상황에서 성과가 플러스가 납니다. 한두 번 빼고요. 요거 하나, 요거 두 번 빼고. 자, 무슨 말이냐면은 코스피를 투자하는 것보다 코스피 이백 커버드 콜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로 더 낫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똑같이 백을 기준으로 세웠습니다. 백을 기준으로 세웠을 때, 자, 주가가 빠질 때, 여기 보시면 등락률이 빠졌을 때 영 점 삼사가 빠졌죠. 근데 얘는 영 점 팔사가 빠졌어요. 더 많이 빠졌죠. 근데 오를 때는 더 많이 올라요. 근데 좀 덜 올랐죠. 오를 때는 좀 덜 올라요. 오를 때는 좀 덜 올라요. 근데 빠질 때는 더 빠졌네. 얘 아닌데. 빠질 때는 올랐죠. 빠질, 아, 이상하네. 빠질 때 더, 더 덜, 덜 빠졌죠. <laughs> 빠질 때 덜 빠졌어요. 아, 더 빠진 것도 있네. 음, 좀 빠질 때 <laughs> 덜 빠졌다. 이, 이게 기본적으로 맞는 거죠. 자, 코스피에 <laughs> 이게 아까 제가 더 많이 시뮬레이션 했을 때는 그런데 자, 한번 당황하지 않고 해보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자, 기본적으로 요 점선이 코스피 이백이에요. 그리고 코스피 이백 커버드 콜이 요거죠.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주식을 기본적으로 보유를 하는데 옵션을 매도를 쳐놓잖아요. 여기 옵션 매도의 그래프인데 커버드 콜이면은 콜옵션의 매도 프리미엄이 여기 옵션 프리미엄이 존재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기까지. 여기 급등을 하게 되면 이때부터는 이 서-, 성과가 꺾이면서 옵션의 그 커버드 콜로 인해서 상, 상방이, 상방이 <laughs> 제한돼. 다, 당황, 상방이 제한돼요. 상방이 제한. 음, 그러니까 하방이 제한되지는 않지만, 왜냐면 하방은 빠지면 같이 빠지긴 해요. 삼전과 하이닉스가 빠지면 같이 빠지긴 하는데 이 프리미엄만큼, 요 프리미엄만큼, 요, 요, 요 프리미엄만큼 뒤로 밀려요. 기본 주식을만 보였을 때는 여기잖아요. 그냥 바로 빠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 옵션 프리미엄만큼, 이 옵션 프리미엄만큼 이 차트가 뒤로 밀립니다. 즉 무슨 말이냐? 옵션 프리미엄만큼은 무조건 방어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빠질 때는 옵션 프리미엄만큼 덜 빠지고 오를 때는 많이 올랐을 경우에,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생각났다. 많이 올랐을 경우에는 이제 이 상방이 제한되다 보니까 좀 덜 오르는 그런 경우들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아무튼 이게 커버, 커버드콜의 기본적인 논리니까 땀나네 갑자기. 네, 분배율은 월간 일 퍼센트고요. 코스피의 비중이 높은 관계로 코스피의 수익률을 대부분을 추정하는 건 맞다. 근데 배당 감안하면은, 아 참, 그렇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일 퍼센트밖에 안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얘는 프라이스 리턴입니다. 가격적인 측면으로만 본 거예요. 근데 보시면은 월에 일 퍼센트 분배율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 무조건 월에 일 퍼센트씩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코스피 커버드콜 대비해서 코스피가 무조건 일 퍼센트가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빠지던 적던 간에 일단은 일 퍼센트가 추가되다 보니까 자, 칠월 수익을 놓고 보면은 코스피 대비해서 약 일 점 구일 퍼센트가 올랐다라고 결론을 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전 백 퍼센트인 줄 알았는데 몇 개 더 해보니까 좀 다르게 있었네요. 자, 일단 코스피의 커버드콜은 요런 형태의 차트를 움직입니다. 여기 조금 더 올랐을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어, 커버드콜의 장점들이 극대화되어 있을 때라고 보시면 되고, 오히려 이때는 팔아야 된다라는 의견입니다. 다시 왜냐하면 코스피는 박스로 회귀하니까요. 그래서 가격의 급등 오히려 매도 타이밍으로 봐야 된다라는 이제 약간 판단이 서는 거고요. 나머지 타미당 칠과는 달라요. 타미당 칠은 미국 주식이고 미국 배당 주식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오를 만한 여지가 있어요. 심지어 에스씨에이치디도 지금 신고가를 형성하고 있는 그런 단계거든요. 근데 코스피는 이렇게 못 올라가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여기에 회귀한다라는 원칙을 기본적으로 좀 세워놓고, 코스피의 박스권 움직임을 감안했을 때는 가격의 급등은 매도 신호, 급락은 매수 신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급등은 매도 신호였고요. 좀 더 빠지면 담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기본 코스피보다 무조건 나은 성과를 삼 개월째 기록 중이니까, 왜냐면 얘가 나온 지가 지금 삼, 사, 오, 육까지 나왔었고 칠월달 결산을 한 거니까 여기 지금 삼 개월밖에 안 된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삼 개월 내내 코스피보다 코스피 커버드콜이 좀 더 성과가 좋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거 은근히 또 템포를 또 늦추게 하네. 제가 이게 시나리오가 없기 때문에, 스크립트가 없기 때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를 때는 더 많이 오르는 게 맞아요. 그리고 떨어질 때는 네, 올랐고요. 오히려 이런 것을 오를 때는 또 덜 올랐네. 이렇게만 볼 걸. 오를 때는 또 덜 올랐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지는 아실 것 같고, 이렇게 좀 이해하는 <laughs> 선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약간 어설픈 부분이 있었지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